콜마켓님.
와! 이쩌는 리액션 어떻게 해야 돼?
아, 빨리 가요.
어디가?
리액션 가라고. 리액션 가라고.
리액션? 요새 이거 유행이던데? I'm a cocaine, cocaine, I'm a cocaine, cocaine.
아, 그 역캠 코카인 리액션.
제이님 많아, 많아. I'm a cocaine, cocaine. 죄송한데 오늘 리액션 제 담당이에요.
그러니까 오늘 슈퍼챗을 뭐 해주시면은 다 이제 동기가 오늘 코카인을.
이게 역캠 리액션이라고 아프리카 방송 가면은 진짜 별풍 한 10,000개씩 날려 볼 수 있는데 제가 5,000원에 2,000원에 1,000원부터 10,000원까지 이거 리액션 계속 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. 좋아하는 래퍼 누구세요?
저는 카우링 스타 밤하늘의 펄. 저 정상수님. <laughs> 밤하늘의 펄. 성수님 좋아합니다.
Check I'm the Korean 힙합 모밤 노블레 탑 클렛 이라고.
Check on the Korean 타콜레스 힙합 너무 머블레스.
동기님 노스페이스 알바 닮았네요. 노스페이스 알바가 어떻게 생겼어? 나 같은 스타일이야? 이렇게.
근데 노스페이스를 갔는데 다 네 얼굴이 어서오세요 하면은 <laughs> 바로 나갈 것 같은데? 바로 K2나 <laughs> 다른 데로 갈 거.
블랙야크나.
뭐야? 저 뭐야?
제마도 우리 또! 아이씨. 하나, 둘, 셋. 아, 보여, 잘 보여, 잘 보여.
야, 노래 불러, 노래 불러.
아이스테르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알았다,
뭐야? 또 뭐가 왔어?
뭐가 왔어?
대만 손님? 이거 댓글이 늦게 보이는 거야? 아니면 진짜 또 온 거야?
뭐야? 아! 방금 보냈네.
아, 어떻게 또.
아씨.
<laughs>
아니, 뭐 하라고, 뭘. 아, 뭐야. 아, 이쪽 다리였어? 힘을 줘! 힘을 줘! 아, 대박! 우리 땅님 감사합니다. 뭐야?
5만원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, 어떻게 해야 돼?
뒤로! 나.
옆으로! 앞으로! 오, 라이브 안 늦었어. 노제포님, 이제 끝났습니다. <laughs> 노제포님!
저 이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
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너무 늦었다. <laughs> 와, 뭐 어떻게 된 거야? 왜? 아, 튀김우동님 또 5,000원 또 보내신 거예요? 아, 또 보낸 거야? 너무 추워가지고. 아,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.
아직도 해?
아이, 개새끼야! 그만 보내라고! 깨물하트로 마무리합시다.
아!
앙!
이거 아니야.
깨물하트.
아. 하나, 둘, 셋.
앙! 뭐야?
왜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이게 동그라미 있잖아.
어.
여기서 깨물어. 앙 하면 하트가 반 잡히는 거야.
아. 아.
이렇게 앙!
아.
그러니까 하트를 보여줘야지. 너 지금 이것만 보이잖아. 그러니까 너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.
아. 아.
그러니까 앙!
아. 하나, 둘, 셋. 앙. 아.
그러니까
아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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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앙.
<laughs>
어렵네.
하나, 둘, 셋. 앙!
<laughs>
<laughs>